열왕기하 19장 29절에서 마지막 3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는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또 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로 돌출하더니
37절 같이 읽습니다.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왕이 되리라.
아멘.
아멘.
앗수르와 산헤립을 향한 강한 비난으로 이어져 온 본문의 말씀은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이제 초점을 옮겨 강력한 회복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앗수르에게 임할 심판의 말씀, 마지막으로 그 심판의 실현을 기록합니다. 이 두 가지 큰 주제를 오늘 본문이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악인의 심판은 의인의 회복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악인을 심판하신다는 하나님의 예언은 반드시 실현되어 우리들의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악인의 심판은 의인의 회복을 가져온다는 첫 번째 주제와 관련해 몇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회복은 실제적이라는 것입니다. 악한 세력은 먹고 사는 문제와 같은 실제적 필요를 공격합니다. 산헤립도 자신에게 항복하면 좋은 땅에서 풍요롭게 먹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악한 세력의 유혹에 넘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삶의 실제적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은 충만하고 완전하여 악한 세력이 장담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들은 이러한 회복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이 일의 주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살아계시고 유일하시며 특별하고 뛰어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회복의 주체이신 하나님의 열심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악인들은 항상 자신들의 어떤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상대편에 있는 사람을 끌어와서 회유하죠. 네가 이 말만 잘 듣고 그 안에 있는 정보를 넘겨주면 네가 떵떵거리고 평생 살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회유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네 가족들까지도 해치겠다. 이렇게 위협을 하는데 대부분 심약한 사람들은 다 넘어와 버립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해서 정보를 빼내고 나면 그 약속대로 해줍니까? 안 해줍니다. 우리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저거 넘어가면 안 되는데 넘어가면 안 되는데 뭐 이러면서도 뭐 대충 그 결말은 압니다. 넘어갈 거야. 결국 넘어갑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넘어간 사람의 결말에 대해서도 우리는 짐작합니다. 뭐 잘 살까? 아닙니다. 악인은 그렇습니다. 항상 우리가 악인의 그런 말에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 보면 대부분 이처럼 믿음의 심지가 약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독립운동을 했던 일제시대 때 항거했던 우리 독립투사들을 보십시오. 아무리 회유해도 안 넘어갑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도 그랬습니다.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도 아마 어르고 달래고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안 넘어갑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킵니다. 그냥 신사참배하겠다. 뭐 대부분 우리 교단이 그랬거든요. 우리 장로교도 마찬가지고 다 넘어갔습니다. 신사참배는 그냥 별것 아니야. 우상숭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다 넘어가 버렸어요. 그런데 개중에 또 몇몇 목사님들은 그건 아니다. 믿음의 절개를 지켰죠. 자신의 목숨을 바쳐가면서까지. 결국 인간이 해주는 약속은 그 완벽한 약속도 아니고 그것은 자신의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하는 사탕 발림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어려움을 당하고 또 힘든, 특별히 먹고 사는 문제와 연관됐을 때 사탄은 그렇게 유혹합니다. 그냥 눈 한번 질끈 감으면 괜찮아질 거야. 아무 문제 없어질 거야. 라고 그렇게 회유하지요. 그래서 그 말에 우리는 안도하고 넘어가 버립니다. 남은 게 뭡니까? 믿음을 배반한 것입니다. 평생토록 그 믿음을 배반했다는 그 짐은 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잠시 잠깐 먹고 사는 문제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인데, 우리는 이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돼서는 참 나약하기 그지없는데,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믿음의 심지를 굳게 하고 하나님만 믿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믿는다면 당연히 악인을 처벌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고통은 그들이 당면한 고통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명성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악을 처단하십니다. 얼마나 큰 소망입니까? 오늘 본문 37절 말씀처럼 산헤립이 신전에서 죽은 것이 바로 강력한 증거이죠. 이미 7절에서 예언했습니다. 산헤립은 죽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서 이루어지게 되죠. 여호와를 모독했던 산헤립은 자신이 믿던 신에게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다만 우리들에게는 때로 인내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산헤립이 집으로 돌아가고 20년 후에 이렇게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20년의 세월이 지나갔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이 자녀에 대한 고지를 받았습니다. 자녀에 대한 고지를 받고 바로 자녀를 놨습니까? 아닙니다. 십수년의 세월이 지난 후에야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에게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악한 세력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심판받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산헤립의 조롱과 모독에 대해 히스기야가 기도하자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응답하셨습니다. 지난 본문 7절에서 산헤립에 대한 징벌을 예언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남유다에 대한 축복과 격려가 전해지고 곧이어 산헤립을 응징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세상의 모든 역사를 이루셨고 또한 앞으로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바랄 때 여호와의 열심이 그의 뜻대로 이루실 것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29절로 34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열심이 끝내 우리들을 구원해 내실 것이라는 거예요. 앞으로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가 예언되었다면 오늘 본문 29절 이후로는 남유다에 대한 축복과 격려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21절로 28절까지의 너는 앗수르 왕이었고 오늘 29절에 너는 남유다임을 우리는 주의해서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첫 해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2년째에는 그곳에서 난 것을 먹되 3년 차에는 심고 거둔 것을 먹으리라는 말씀은 남유다가 전쟁을 이기고 여러 방면에서 점진적으로 회복될 것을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한편 30절 말씀처럼 남은 자들을 통해 다시 뿌리 내리고 열매 맺는 일이 시작될 것이라는 말씀으로 남유다가 보존되고 유지되리라는 약속 또한 주십니다. 그리고 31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열심이 이 모든 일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응답 마지막 부분은 초점을 산헤립으로 다시 옮깁니다. 32절 말씀처럼 화살, 방패, 토성과 같은 산헤립의 모든 군사적 행동은 좌절될 것이고 33절 말씀처럼 그는 오던 길로 돌아가는 신세가 될 것이며 34절 말씀처럼 예루살렘 성은 보호받고 구원받을 것입니다. 본문은 이러한 구원의 배경에서 히스기야를 전혀 언급하지 않고 하나님이 당신의 종 다윗을 위해 구원을 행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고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세밀히 계획하시고 면밀히 실행하시며 끈질기게 적용하시는데 이런 여호와의 열심이 우리를 끝내 구원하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35절로 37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루실 큰 일을 기대와 소망을 품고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세 절인 35절로 37절은 19장 초반부인 7절에 이사야를 통해 주셨던 예언이 온전히 성취되는 결말을 보여줍니다. 그 결말은 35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진영에 18만 5천 명의 군사를 쳐서 그들이 하루아침에 송장이 되는 놀라운 역사로 시작합니다. 7절의 예언이 산헤립 개인의 운명과 관련된 것이었다면 이 단락은 심판이 그의 군사들에게 확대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엄청난 규모의 군대가 불가사의한 이유로 죽음을 맞이한 것을 본 산헤립은 36절 말씀처럼 전쟁을 포기하고 전장을 떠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산헤립이 37절 말씀처럼 니스록의 신전으로 나아간 모습은 초자연적인 역사를 보고서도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신으로 인정하지 않는 완악한 인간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그는 우상 신전에서 우상을 숭배하다가 아들들에게 칼에 맞아 처참한 죽임을 당합니다. 그의 신은 자신의 신전에서도 왕을 지키지 못한 것이죠. 또 다른 아들 에살핫돈이 왕에 오르는 것으로 산헤립의 심판은 결말을 맺습니다. 열왕기 저자는 상세한 기록을 통해 백성들을 보존하시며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교만한 자를 낮추시는 하나님, 이 일을 무한한 관심과 사랑, 열정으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들에게 전하여 여호와를 소망과 기대로 바라보도록 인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루실 큰 일을 기대와 소망을 품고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모든 역사는 여호와께서 이미 이루신 일과 지금도 행하시는 일, 그리고 앞으로 이루실 약속의 연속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선명히 보여주며 당신의 백성들을 보존하시고 회복시키시며 구원하시는 그 여호와의 열심을 분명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루실 일을 기대하십시오. 또한 지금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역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세밀히 계획하시고 면밀히 실행하시며 끈질기게 적용하시는데, 이런 여호와의 열심이 우리를 끝내 구원해 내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실 큰 일을 기대와 소망을 품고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온 우주의 통치자는 우리 하나님이시며 우리 인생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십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전면에 인간이 나타나 있지만 그러나 그 인간의 이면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섭리하시는 하나님, 무엇보다도 믿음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열심이 오늘도 그 구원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줄 믿습니다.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도 여호와의 열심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 있든지 두려워하거나 세상을 바라보며 주눅들 것이 없는 것은 여호와의 열심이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저들의 삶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시고 구원하여 주옵시며 여호와의 열심이 오늘도 저들의 삶을 선한 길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때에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한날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